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네네. 아유, 반갑습니다.
아유, 네, 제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어떤 종목 궁금하세요?
SFA 반도체 30%요.
SFA 반도체. 네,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?
예. 6,500원이요.
6,500원?
예, 예.
예, 비중 어떻게 되세요?
30%요.
아이고, 이거 진짜 마음고생 힘드시겠는데.
힘들어요.
아이고, 제가 요즘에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 말이에요. 요즘 힘드시겠네요, 이 말.
네.
왜냐면 요즘에 가는 종목이 너무 없다 보니까 위에서 물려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은 거죠. 아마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거 이제 반도체 막 좋다 좋다 할 때 이 종목을 딱 들어가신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네.
아, 이 종목은 좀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, 시청자님.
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팔아
아니요. 팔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어요.
너무 늦었어요. 예. 네.
그렇다고 그러면 이 종목이 뭐 앞으로 뭐 더 안 좋을 거냐, 아니면은 앞으로 뭐 어떻게 뭐 밑으로 더 빠질 거냐, 뭐 아니면 뭐 상장 폐지 될 거냐라고 한다면 저는 이 종목은 끝까지 버티면은 수익 내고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버티면은요. 그럼 지금 조금 또 매수 들어가면 안 될까요?
예, 그냥 좀 그래서 제가 이제 브레이킹을 좀 걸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만약에 제가 이제 나와서 저는 이 종목 기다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
시간을 좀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이제 시간을 드리는 게 너무 싫으시니까 보통 우리 시청자님 같은 분들이 그럼 멘토님 추가 매수 어떻게 해요? 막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이라는 거는 추세가 있어요.
네.
추세라는 게 있는데 얘의 추세를 보면 이렇게 고점, 고점, 고점을 연결하면 얘의 추세가 지금 어떤 것 같으세요?
이제 더 떨어지지는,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
예, 근데 아직도 떨어지는 와중인 거예요.
그래요.
그러니까 요즘에 한 9월 중순부터 바닥을 좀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잖아요. 봉의 형태들을 보면.
네. 네.
떨어졌다가 요즘 좀 횡보하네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진짜로 찐 바닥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, 이게 바닥이라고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우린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 생각도 하지 말고 얘가 더 떨어질 때까지 일단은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시겠죠?
네.
예, 그래서 일단은 반도체 분위기가 지금은 삼성전자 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으니까요.
네.
제가 봤을 때 이 종목 조금은 힘드시고 마음 아프시긴 하시겠지만 오히려 조금 더 떨어질 때까지 좀 기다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횡보해주면 횡보해주는 대로 좀 연말까지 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전화를 주세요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시겠죠?
저 찐팬이에요.
예, 너무 너무 이렇게 너무 많이 힘들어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괜찮은 종목이니까요.
네네. 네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